자, 13번은 근데 조금 다른데, 자, 여기서 조금 조심하실 게, 이 13번도 얘가 이렇게 지금 앞에서 수식을 하고 있단 말이야. 근데 조금 어려운 게 하나 나왔는데요. 저 boiled라는 단어는 boil이 끓다잖아요. 이건 조금 어려우니까 제가 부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fall이란 단어가 떨어지다라는 자동사거든요. 떨어지다. 요건 이런 것도 있으니까 주의하라는 건데, 얘가 떨어지다라는 자동사여가지고 이거를 만약에 이렇게 쓰게 되면은 비교해 주시면 되는데, <clears throat> 요 위에 거는 falling leaf를 이렇게, 아래 거는 fallen leaf를 이렇게 꾸미고 있는데, 요거는 떨어지고 있는 나뭇잎, 진행을 나타내는 녀석이에요. 그러니까 그림으로 따지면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 중인 나뭇잎이란 뜻입니다. 근데 이거 fallen leaf는 이거는 동작이 종료된 완료를 나타내는 거로, 여기가 바닥이면 나뭇잎이 이렇게 딱 떨어져서 떨어지는 동작이 끝나 있는 나뭇잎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13번은 좀 별표할게요. 이게 유일하게 얘만 좀 특이한 녀석이라서 말씀드리는데, 요거는 능수동 문제가 아니라 ing, pp가 조심하실 게, ing는 능동, pp는 수동 요 개념도 있는데, 어떤 개념도 있냐면 그 ing는 능동이면서 진행 중인 걸, 그리고 pp는 수동이면서 동작이 끝난 거를 같이 전달하는 녀석이긴 해요. 그래서 우리가 타동사일 때는 여러분들 수동으로 얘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가 타동사를 pp로 쓰면 그걸 수동이라고 부르는데, 자동사를 pp로 쓰면은 우리가 이걸 수동이라고 부르지 않고 동작이 끝나 있는 완료 상태다라는 것을 말할 때 쓴다고 얘기를 해요. 이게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는데 아주 드물게 출제가 되곤 하는데요. 딱 요런 차이가 되는 거죠. 이 둘의 차이는 능수동의 차이가 아니라 나뭇잎이 떨어지고 있는 중인 걸 묘사했냐, 아니면 바닥에 떨어지는 동작이 끝나 있는 걸 묘사했냐, 그 차이인 겁니다. 그래서 저 1번에 나오는 boiled point는 물이 끓다 할 때 끄는 거 있죠. 맞죠? 어떤 용액 따위가 끓다 할 때 그 끄는 거가 이 끓는 동작이 끝나 있는 걸 얘기를 하는데, 이게 끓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들어서 물이 100도에서 끓잖아요. 기체로 바뀌는 그 온도가 100도잖아요. 그쵸? 그럼 그때 이 100도, 물이 100도에서 끓는 거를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끓는 점이라고 부르는데, 그러면 이거는 뭐예요? 그 끓는 동작이 끝나서 없어지는 게 아니라 끓기 시작하는, 끓는 중인 그런 지점을 얘기하는 거라서 이 boiled로 써버리면은 끄는 동작이 <clears throat> 끝난다는 얘기가 되니까 이게 말이 안 돼요. Boiling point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clears throat> 끓는 점이라는 말은 boiling point지 boiled point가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면 저걸 boiled로 해버리면은 이런 느낌이 돼버려요. 어떤 용액이 끓어가지고 다 없어져가지고 기체화로 사라져버린 상태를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 끓기 시작하는 그 점을 얘기하는 거니까 그 우리나라 말의 끓는 점이 이 boiling인 거죠. 그래서 13번 하나가 조금 특이한 녀석이었습니다. 자동사를 PP로 쓰면은 동작이 완료되는 건데 그 뜻이 아니라 여기서 이제 끓는 게 계속 이어지고 있는 그 상황을 말하는 거라서 저게 boiling point가 되는 좀 독특한 문제였으니 같이 참고로 알아놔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3번에 1번에 boiled point를 boiling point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15번으로 좀 넘어가 볼 건데 잘 보세요. 자, 여러분들 <clears throat> 이거 문제 건너뛰는 거는 저희가 이 주제가 분사랑 분사구문 두 개의 주제가 있는데 분사는 명사를 직접 수식하는 요 녀석에 대한 얘기고 분사구문은 살짝 다르거든요. 그래서 지금 분사구문은 잠깐 건너뛰고 분사 관련 문제를 먼저 풀고 있으니까 그 부분을 잘 생각하면서 따라와 주세요. 자, 이 15번이 재밌는 문제인 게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로 보셔서 어떤 한 나이 든 남성이 일을 했습니다. 그 station에서 저녁에 요렇게 하셨으면은 괜찮았거든? 근데 문제가 뭐냐면 여기에 동사가 있어. 즉 무슨 말이냐? 이렇게 문장 구조를 파악할 때 이 녀석이 주어 동사라서 얘가 동사인 줄 알았는데 좀 더 읽어보니까 아니, 동사가 얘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자동으로 알게 되는 게 아, 그러면은 얘가 동사니까 그러면 이 녀석은 여기서 동사가 아니고 pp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구조 파악을 잘해야 되는 게 이런 부분인 거예요. 그럼 work가 일하다인데 그럼 얘랑 지금 관계를 따졌을 때 이 남자가 일을 하는 거지 일해진 게 아니잖아요. 네, 수동으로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걸 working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저녁에 그 역에서 일하고 있던 어떤 한 남자가 우연찮게 다치게 되었다는 뜻이죠. 이렇게 되는 거여가지고 여러분들 그 1번은 working으로 바뀌게 되는 거예요. 이게 참 재밌는 문제인 게 처음에는 얘가 동사로 봐서 어떤 한 나이 든 남성이 일했다로 말이 되는 거라고 생각했을 수 있지만 요 녀석 때문에 ing로 바꿔야 되는구나 라는 거가 여러분들이 보여지게 되면은 아주 잘한 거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또 16번 똑같이 분사 문제입니다. 앞에서 수식하는 케이스였어요. 이거 아까랑 동일해가지고 그것의 branches 이렇게 된 건데 그게 specializing의 얘를 앞에서 꾸민 거예요. 근데 specialize는 special에다가 IZE 붙인 거잖아요. 우리가 real을 realize 하면은 실현하다, 현실화하다 이듯이 specialize도 특별한이라는 말에 IZE 붙인 거라서 특별하게 하다라는 뜻으로 쓴 건데 요 branch 부서들이 뭘 특별하게 한 게 아니라 그 <clears throat> 지역들이 특별하게 한 게 아니라 특별해진 지역들로 가는 게 맞으니까 specialized가 맞아요. 그래가지고 구역이나 지역이나 <clears throat> 구획이 특별하게 하는 게 아니라 특별해진이라서 specialized가 맞아서 역시나 이거 두 개 관계 따져가지고 수동이어서 PP가 되는 그런 문제였다라는 거, 이것까지 여러분들 챙겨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16번은 4번이 답이 되고요. 그리고 18번 같은 경우에는 이게 더 웃긴 문제인데, 자, 이게 다 똑같은 게 its branch라서 여기가 형용사로 명사 꾸미는 거라 우리가 이게 분사라는 것을 알아볼 수 있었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A job인데 얘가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일은 일인데 어떤 일인지를 여기서 꾸미는 거라 여기는 무슨 자리입니까? 형용사 자리인데 satisfy는 동사니까 그냥 못 들어오죠. 이건 능수동 따질 필요도 없이 그냥 4번에 동사가 들어올 수 없어서 틀렸다. 요것만 판단이 되시면 됩니다. 그럼 satisfy가 만족하게 하다, 만족시키다거든. 그래서 만족을 주는 일이라고 하고 싶으면은 능동으로 가야 돼가지고 a satisfying job 이렇게 하셔야 돼서 4번이 정답이 됩니다. 그리고 여담인데 요건 동명사긴 해요. 그래서 만족을 주는 일을 찾는 쪽으로의 첫 번째 단계다 라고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잘 <clears throat> 계획되어진 이력서는 직역하면 이거죠. 잘 플랜되어진. 자, 그 다음에 19번도 똑같은데요. 지금 <clears throat> 하이와타라는 사람이 개혁가였대요. 사람이죠. 그래서 interesting이 뒤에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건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잘 하셔야 됐던 게 뭐냐면은 전쟁을 끝내는 것에 interest가 얘를 꾸미고 있는 거라서 뒤에서 수식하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interest의 뜻이 누구누구에게 흥미를 주다라는 뜻입니다. 흥미롭게 하다, 흥미를 주다예요. 그럼 이 개혁가가 누구한테 흥미를 준 게 아니라 전쟁을 끝내는 것에 흥미를 느끼고 있었던 거기 때문에 이 둘의 관계가 역시 수동이라는 거예요. interested로 가야 돼요. 그리고 이런 것도 있습니다. 이 녀석이 타동사기 때문에 얘를 만약에 능동으로 썼으면 여기 누구를 흥미롭게 해주는지가 사람이 나와야 되는데 그게 없죠. 근데 내용상 누군가를 흥미롭게 하는 사람인 게 아니라 전쟁을 끝내는 것에 흥미를 느끼고 있던 사람이니까 interested로 가야 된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자, 요렇게 분사 문제를 묶어서 풀어봤습니다. 다 똑같다라는 것이 보여졌으면 좋겠어요. 지금까지 풀었던 이 분사 문제는 전부 꾸미는 명사와의 관계를 따져서 능동인지 수동인지를 앞에서 꾸미든 뒤에서 꾸미든 이거 가지고서 물어보는 주제였다라는 것이 여러분들이 보여졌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드려요.